저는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우리가 지금 난파되어 있는 선원이다 선원이지만 정말 물속에 빠져있어 물속에 빠져있기 때문에 마시기만 하면 다 마실 수 있는 물인데 이걸 마시면 안 된다 해서 조금 있으면 난구조로 나를 구조로 올 때까지는 내가 이물 마셔서는 안 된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세상 살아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살면서. 세상 살면서 목이 말라도 마실 수 있는 물이 있고 마실 수 없는 물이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우리 그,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이제는 뭐, 다 아시잖아. 제일 처음에 정신수양이하고 그지? 사리 탐구하고. 작업 작업지사라고 했잖아. 작업지사. 작업지사라는 것이 뭐냐면 내가 이 자리에 작업이라는 것이 이 뭐라 그럴까 무슨 뭐 공장에서 작업 시간이 아니라 지을 작자 업 그죠? 지을 작자 업. 내가 지금 이제 앉을 자리인가? 내가 무슨 여기, 여기 이 자리에서 핸드폰을 켜놓을 자리인가? <laughs> 핸드폰을 켜놓으면 안될 자리인가? <laughs> 여기서 지금 여기서 웃어야 될 것인가? 웃지 말아야될 것인가? 그런 건 자기의 그게 근데. 정신수양도 좋아요. 정신수양도 나한테 안 와도 얼마든지 가실 때 있어요. 또, 사리 탐구도 수많은 또, 어떻게 보 책을 통해서 그것도 알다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저하고 항상 생각할 때 내가 이 자리에서 앉해야될 자리인가, 사야 될 자리인가, 가장 평범한 진리지만, 그거를 좀 이렇게 좀 무식해야 된다기보다도 는 단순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인자체는. 그만큼 세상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조금 이렇게 좀 지식이 있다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은 진짜 참 피곤해. 그러니까 제가 제일 피곤한 것이 뭐냐면은 지식이 지식이 있는 사람이 가장 무식한 사람이다. 죄송하지만 우리가 뭐라고 해야 뭐라고 합니까? 그 별들을 가장 많대 아, 무수하다. 무수하다는 말은 없을 문자 숫자 수, 하나도 없다는 말보 그냥 가장 많다는 말을 쓰는 거아니까 그러니까 비교적 지식이 가장 많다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 죄송한지만 가장 무식한 사람과 만나는 거야, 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만날 때 제가 제일 피곤해. 그분들한테 염력의 세계를 이야기한다고 제대로 이해가 되겠어요. 전부 다, 전부 다 알고 있는 것은 복사품적인 지식이거든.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그거 자체가 다 바닷물이란 말이에요. 바닷물로 꽉찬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려니까 또 나도 한 번씩 먹게 야 되니까 진짜 그 정말로 게 피곤한 거예요. 우리 인생 살면서 똑같은 물이라도 지식을 가지고 살 것이냐, 자기가 지혜롭게 살아갈 것이냐, 지혜롭게 살 것이냐. 그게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작업 취사를할수 있는 가장 큰 신이 아니겠어요. 감사합니다, 진짜.